와, 퓨린.
아니 이거 어떡해요?
와.
아니 이건 진짜 어떻게 해도 안 되겠는데요?
그래도 자 젤리는 젤리
너 궁 받았잖아.
하지만
그래도 너 궁 없지?
너 궁 없지?
그렇다고 그렇다고
하지만 우리 친구가 있어 지금. 자
근데 나서스
너희가 센 건 아니야.
띵띵띵.
어떡해요? 어?
어
어?
어? 어?
그래도
어? 어?
어?
그래도
어?
잠깐만 이거
아
어?
이상한데요?
소름 소름.
잠시만요. 어, 잠시만요.
어, 어, 애쉬가?
어? 어?
애쉬가?
와 크레이지 캣
애쉬가 레드로?
예?
레드로?
진짜 원딜
애쉬 레드로?
예?
어?
진짜 원딜.
오? 크레이지 캣!
이야 이게
아니 이게 뭔가요?
우와!
잠시만요.
애쉬의 미친 kiting!
와 크레이지 꼴박쇼.
이거 못 끝내나요? 못나. 진짜 언젠가 뭔가 나 그거 좀 꼭 지금 크케님 보면서 내가 저렇게 하고 뭔가 사람들한테 그거 받고 싶다. 환호성 받고 싶다. 아, 나 자꾸 꿈꾸게 되네. 진짜 자체원 하고 싶다. <laughs> 자체.
따효니랑 내가 정글 마스터 찍기가 빠른가, 자기가 다이아 원딜 찍는 게 빠른가 내기하기로 했어요. 플레임의 정글 마스터 vs 따효니의 원딜 마스터. 아, 원딜 다이아. 근데 효니님이 요번에 약간 그런 걸 좀 느꼈나 보더라고. 자기가 생각할 때 맞는 것도 있는데 뭔가 말이 잘 안 먹힌다고 이번에 꼭 다이아를 찍어보겠대.
좋은데?
다음에 못 먹게 하면 될 듯?
이거 미드에 턴 남아.
어, 다음에 다음 웨이브 내가 어, 내가
이거 미드에 저거 턴 남아. 아이고 다이브다. bottom이다.
이거 중간에 죽이기 좀 힘들 것 같아.
아, 평타한테 칠걸.
까비 맞출 수 있나?
아, 저게 안 되네.
얘네 아래 정글 살아있다. 아이고. 잠깐만 일로 오면은 최대한 저거 해봐.
아, 죽어 죽어 죽어.
아니 아니야 해봐. 아.
내가 다이아 찍어 온다 씨. 개 같아서 다이아 찍어 올게 내가 진짜.
까비 까비.
아니,
저는 지금
까비.
이거.
스크림 할 때가 아니라 다이아를 찍어 와야 될 것 같아요. 이걸로.
까비 까비.
갑자기 그 생각도 드네요. 내가 다이아 간다고 저런 kiting이 되나?
공연을 시작하자.
아! 아, 뭐 유미야! 아이씨. 깔끔하게 지금, 아, 유미 나쁘지 않은데? 유미 좀 잘하는데요? 문제, 우리 팀이 지는 유일한 변수? 피들스틱 멘탈 나가는 거.
이 나오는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맞고 뒤졌네.
죽음을 지휘하겠다.
라는 게 쉽지는 않.
이거는 bottom carry 가능함.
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씨.
넌 바로 이런 열정의 노예다. 내 기술은 죽음으로 예술을 승화시키지.
아, 이게 아쉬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생명은 의미가 없지. 그러나 내 죽음은 용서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동물이지.
아, 늦었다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
아니 황서스 씨.
모든 건 잘
제압되어
아으. 야, 변이 당했어. 잠깐만. 피들 죽어, 피들 죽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
적 트리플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싸, 삼만, 삼억제기 터지겠는데 이거? 하나라도 막아.
이렇게 강의를 받았어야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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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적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다 빠졌어. 다 빠지긴 했어. 뭐, 뭐 뭐야. 요네 궁이랑 풀 다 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어떻게 되고 있니?
제압
Nice! Nice! Burning해! 이거 버닝 이벤트 해. 그거 하나 줘. 바론을 하긴 해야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절대 안 돼, 절대 안 돼. 나이스. 와, 살아왔어?
예술은 사랑에 빠질 수 없지.
살아왔어? 가자, 이제 가자, 이제 가자. 안 되겠다. 가면 안 되겠다, 이거. 그냥 안에서 막자. 바론 주고 그냥 하는 게 나을 듯. 어쩔 수 없을 듯. 이게 제일 베스트 같은데, 이거.
가면 뒤에 또 다른 가면이 예술을 승화시키지. 타워에 진정한 무엇이 그것도 될 거다.
아군이
재촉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학살 중.
어떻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승리.
고맙다 징크스! 고맙다 요네! 이걸 이겨! 이걸! 질 뻔했다고요? 나서스 안 오지 않아? 나서스 저기서 놀고 있지 않았어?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파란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야, 아니 저, 야 조질 뻔, 아, 야 잠깐만, 아니 질 뻔했네 이거 진짜로? 아니 여러분 그러면 분위기 전환 겸 든든한 국밥 나서스 한 판 할까요?
미니언 생성까지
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무슨
가엔나 키리비.
해야 되는데 얘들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행이야 우르곳. 야 뭐하냐고. 다같이 놀 동네 한 바퀴 새끼야. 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케이 확인. 아! 아! 아 잠깐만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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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 아 아 아 아 아 아! 풀 뺐어. 아, 얘들아 근데 지금 좀 불리하긴 한데 이거 역전 충분히 가능해. 여기 솔랭이잖아. 대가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가리? 으아! 히! 아 거기까지 해. 아 재밌었고요. 거기까지 합시다. 북 없죠? 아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그냥 원딜 할걸. 아, 괜히 탑했다가. 아, 갔네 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여! 아, 이걸 못 죽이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. 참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! 아. 와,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적이
아. 아!
상현아, 좋아할래?
아니, 듀오 한 판에 한 판에 듀오 하다.
말을 세 번 걸고.